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의 그림자도 밟아선 안 된다는 옛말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요즘 학교에서는 교권 침해 행위가 끊이지 않으면서 대책이 절실하지만 일선 학교의 대처는 미흡하기만 합니다. 교권 침해 실태를 문철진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지난 2012년부터 5년 동안 경남에서 발생한 교권 침해 행위는 모두 1,400여 건, 전국에선 2만 건이 넘습니다. 하지만 실제 교권 침해 행위는 이보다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교조 경남지부가 도내 교사 2,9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41.6%가 학생, 26.8%는 학부모로부터 교권 침해를 당한 적이 있다고 답했으며 별다른 조치 없이 넘어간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학교의 대응 방침을 묻는 질문에 교권보호위원회 같은 전담기구를 통해 처리한다는 응답은 29.1%에 불과했습니다. 대부분의 학교가 교권 침해 행위를 학생이나 학부모와의 마찰로 보고 학내 문제로 비화되는 것을 꺼리는 탓입니다.
학교 시스템 자체가 그런 부분들을 좀 덮어두고 학교의 명예가 훼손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학교의 관리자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소극적으로.
소송 등의 문제 해결 과정을 사실상 혼자 떠안아야 하는 교사들에게는 교권 침해 전담기구 설치가 절실한 게 현실입니다.
개인 선생님이나 학교 단위에서 해결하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따라서 교육청 단위에서 변호사 등 전문가로 구성된 전담 부서 조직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전문가들은 학교별로 제각각인 교권 침해 기준과 대응 매뉴얼을 일원화시키고 학생이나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교권 침해 예방 교육도 시급하다고 한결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